서기 올렸습니다. 들어갔어요! 서기와 서용이 합작품! 스코어 일 대 영! 골을 넣으니 일동중 응원이 많이 좋아졌네요. 정탁 선수
오! 와! 일곡중 골입니다!
아직 일 대 일입니다. 괜찮아요.
네, 경기 종료입니다. 일곡중 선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어, 올라가요.
나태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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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태훈!
올라가요. 빈 공간. 빈 공간 침투.
골! 골!
와, 와.
아, 아쉬워요.
이다혜 선수 공을 막았습니다.
자, 가운데.
나태훈, 나태훈.
가운데 빈 공간.
아, 일동 공 찹니다.
골키퍼 나와요. 골키퍼 나와요. 골키퍼 나와요.
잡아요, 잡아, 잡아, 잡아.
뛰어야 돼요, 뛰어야 돼.
아.
나와야 돼.
아.
아, 와 이리 불안하노.
자, 경기 끝났습니다. 영 대 영.
서정 선수 잡았습니다.
아, 아이, 아이, 아, 아, 거, 걷어야지. 아,
장동혁 선수 슛! 골! 들어갔습니다. 일동중 장동혁 선수인데요. 일동중 장동혁 선수 삼 학년 이 반 골 넣었습니다. 일신 중학교는 너무 아쉽겠네요.
일신중 괜찮죠? 한 골 넣으면.
슛을 때릴지 크로스를 올릴지 크로스를 올렸습니다.
사람 막아야 돼요.
정지현 선수 골! 정지현 선수 헤딩으로 넣었어요. 지금 이 대 영으로 일동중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
경기 종료됐습니다.
일동중이 이 대 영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 경기 시작됐습니다.
일신중 첫 터치로 정 가운데.
왼쪽.
이십 번.
오!
오!
따라야죠, 따라야죠!
와!
와, 들어갔어!
골! 골! 골!
잘했습니다. 정말 잘했습니다.
일, 일신중 골입니다. 첫 번째 골!
상황 판단 정말 좋았어요. 줍시다.
큰 박수 한번 해줄까요?
충분히 천천히 다시 시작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. 강하연 선수 달립니다.
강하연 선수 뛰어요.
달립니다.
걷어야 돼, 걷어야 돼, 걷어야 돼요, 걷어야 돼요.
잡았어요. 노차 선수.
막을 수 있나요? 막을 수 있나요?
오! 아, 아깝습니다.
막았어요, 골키퍼! 골키퍼 막았어요.
괜찮습니다. 이대로 계속하면 될 것 같습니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경기 종료됩니다.
종료. 일 대 영으로 일신중의 승리입니다.
일곡중 고생 많으셨습니다. 문현민 선수 공 찹니다. 들어왔습니다! 문현민 선수 골입니다! 일곡중 함성 발사!
아쉽.
일곡중 이 페이스대로 그대로 한 세 골만 넣읍시다.
공 빨리 돌려야 돼요. 빨리 돌려야 돼요.
강한결 선수.
아, 이거
찼습니다! 들어왔습니다! 이로써 이 대 영. 네, 우리 팀 선수들 너무 열심히 잘해주고 있습니다. 한 골만 더 넣으면 남자 우승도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.
입니다.
따라가셔야 돼요. 따라가셔야 돼요.
아, 일신중 공 따라가고요.
걷어내야 돼, 걷어내야 돼.
네, 강한결 선수 공 잡았습니다. 드리블 올라가고요. 슛! 골!
골! 아,
뭐야? 골입니다!
골입니다, 골!
일곡중 함성 한 번 더 발사! 네, 일곡중 이제 수비에 전념하면서 네, 찹니다. 들어갑니다! 네, 문현민 선수 골 들어갑니다.
네, 경기 종료입니다. 일곡중 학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일신중 대 일곡중, 일곡중 대 일신중의 경기, 일곡중이
네, 오늘의 마지막 경기 시작합니다.
자, 김하영 선수 잡았습니다. 키퍼 이다혜 선수 잘 막을 수 있습니다.
일곡중 일곡중 이 타이밍에서 응원 한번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?
자, 일동중 십팔 번 이다혜 선수 꼭 막을 거예요.
박서연 선수! 박서연 선수! 박서연 선수 찹니다. 네, 들어갔어요!
아,
일곡중 소리 질러! 네, 아주 잘했습니다. 오천 선수 공 뺐습니다. 네, 박아연 선수한테 패스. 다시 공 뺏어서 패스. 전은 선수, 전은 선수 갑니다.
잡아야 됩니다.
아, 어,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?
네, 옵사이드예요.
아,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아직 이기고 있습니다.
골 아니.
쏩니다. 슛! 와!
잘 막았습니다.
들어! 아, 아깝습니다. 괜찮습니다. 계속 공격하고 있고, 아직도 우리가 이기고 있습니다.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고요.
쳤어요.
네, 막.
십이 번, 이십사 번 슛! 슛!
네, 잡습니다.
아, 아쉽습니다.
아주 나이스한 수비였습니다. 네, 경기 종료되었습니다.
저는 처음에 이런 행사를 한다고 해서 아이들이 잘 즐겨줄 수 있을지 고민이 됐는데요. 그런 걱정이 무색하게도 아이들이 응원도 잘 해주고 축구도 잘 뛰어줘서 잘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이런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이 월드컵이 이루어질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분들과 우리 학생회 모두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요. 어, 우리 일동중학교가 이번 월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일동중 화이팅!
저희 학교가 참여해서 이제 공연과 축구를 해서 매우 새롭고 영광이고요. 지금 이렇게 응원도 같이 하는 거에 매우 어, 행복하고요. 어, 그리고 저희 학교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일 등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일신중 화이팅!
여자 축구의 우승팀은 일신중학교입니다.
어, 저희 애들이 하나 한 명씩 이렇게 모여서 열심히 연습을 해서 이렇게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어서 되게 기쁘고요. 고생한 모든 팀원들에게 정말 고생했다는 말 해주고 싶고, 그리고 다른 학교 아이들에게도 같이 경기 뛰어줘서 고맙다는 말 해주고 싶습니다.
남자 축구 경기 우승팀은 일곡중학교!
어, 월드컵 준비하면서 점심시간이나 저녁에 나와서 축구 같이 해준 애들 고맙고요. 준비하는데 도움 많이 주신 선생님들 감사하고 이 월드컵 열어주신 관계자분들에게도 감사하고요. 우승한 것도 기분 좋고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